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. 속보입니다. 정부가 구월 십오일부터 비대면 외식쿠폰 사업을 재개합니다. 비대면 외식쿠폰 사업은 배달앱으로 이만 원 이상 음식을 네 번 주문하면 현금 일만 원을 환급받는 제도입니다. 환급액은 네 번째 주문 때 사용한 카드나 은행 계좌로 지급됩니다. 사업 기간은 십오일 열 시부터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입니다. 잔여 예산 중 절반인 이백억 원이 배정된 상태이며 선착순으로 집행됩니다. 사업에 참여하는 배달앱은 배달의 민족, 요기요, 쿠팡이츠, 페이코, 딜리어스, 카카오톡 주문하기 등 민간 배달앱 여섯 곳과 공공 배달앱 열한 곳, 배달특급, 띵동, 배달의 명수, 일단시켜, 어디고, 배달 올거제, 배달모아, 블루봄네, 배슐랭, 배슐랭 세종, 대구로 등 공민간 혼합인 위메프오와 먹깨비 등 두 곳입니다. 참여 방법으로는 아홉 개 카드사, 국민, 농협, 롯데, 비씨, 우리, 삼성, 신한, 하나, 현대카드사에서 카드사를 통해 참여 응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카드사에서 응모를 하게 되면 배달앱에서 이만 원 이상 온라인 주문 결제하여 사회 결제 시 카드사에서 일만 원을 환급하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 사항으로는 카드사별 일일 최대 이 회까지 실적이 인정되며 배달앱의 간편 결제는 응모카드와 연계된 경우에 한해 실적으로 인정됩니다. 오늘은 구월 십오일부터 선착순이며 비대면 외식 쿠폰 사업에 대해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. 예산 소진 시 하니까요. 정부지원금 꼭 환급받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